이제 먼지랑 천안을 가려고 짐을 싸고 있는데요. 보통 강아지랑 외박을 하게 될 때 어떤 짐을 챙기는지 한번 촬영을 하면서 짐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인식표도 채워서 가고, 일요일이랑 월요일은 좀 기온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옷도 챙겼어요. 갈 때 이거 입고 가, 먼지. 알았지? <laughs> 이거 입고 가. 옷 3개랑 좀 도톰한 조끼 챙겼고요. 가장 중요한 먹을 거는 여기 눈물 싹싹 통인데 여기에 사료를 지금 300g 담아왔고요. 카페 놀러 갔을 때 주는 간식이고, 이거는 밥이랑 같이 주는 눈 영양제예요. 그래서 정말 필수로 챙겨야 되는 사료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먼지는 제한급식을 하기 때문에 저울도 같이 챙겨서 갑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거, 저녁마다 양치를 해야 돼서 이것도 챙기고요. 이것도 <laughs> 네 거야 이거? 안 돼 지금은. 간식도 하나씩 챙겼어요. 그리고 물그릇이랑 물병 챙기고, 하네스, 이따가 나갈 때는 목줄을 착용을 해서 나갑니다. 당연히 챙겨야 되는 배변 봉투. 먼지는 이렇게 애기 가제 손수건이라고 하는 손수건을 한 10장을 구입을 해가지고 눈물도 닦아주고 발도 닦아주고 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천안 가서 카페를 놀러 갈 수도 있고 이따 차에서 혹시 몰라서 채우고 가려고 하고요. 얘는 리필용 매너벨트인데 제가 가끔 챙겨야 될 때 깜빡할 때가 있어가지고 차에 미리 두려고 이것도 따로 챙겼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빗이 들어가 있어요. 이 콤빗이랑 슬리커, 눈꽃빗 이렇게 있습니다. 슬리커에 털을 안 떼가지고. <laughs> 이거는 바비스형 제품인데 강아지 방석이에요. 이것도 어디 동반할 때 방석으로 쓰는 건데 되게 귀여워요. 짠! 이렇게 말아가지고 휴대하면 좋습니다. 크기도 괜찮고 아니면 펼쳐서 접어가지고 보관을 해도 돼요. 먼지가 좋아하는 노즈워크 장난감인데 <laughs> 이것도 가져가서 지루하지 않게 놀아주려고 합니다. 아니, <laughs> 앉아. 이따가 집에 가서.